식사를 하실 때과 함께 를 하셔야 다이어트에 실패하지 않으시고요. 혈당 스파이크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정입니다. 부끄럽지만 오늘은 최근 저희 인바디 검사 결과를 공유하고 내장지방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관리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습관 관리 팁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4년 2월부터 11월 초까지 체크한 저희 인바디 검사 결과인데요. 혈당 조절을 위하여 식단 관리를 하면서 저절로 체중이 감소했습니다. 체중이 52kg에서 49kg으로 감소했고요. 체지방이 20kg에서 15kg으로 5kg 감소했습니다. 반면 근육량은 16.9kg에서 18.2kg으로 증가했는데요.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단 관리를 하면서 감소하는 근육을 위해 일주일에 2번 근육 운동과 3번 가볍게 걷기 유산소 운동을 같이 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를 하면서 제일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체중과 함께 근육이 많이 감소한다는 것인데요. 상대적으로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시게 되면 에너지원으로 단백질을 쓰게 되므로 근육이 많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식단 관리나 체중 관리, 다이어트 하실 경우에는 특히 단백질 음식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으며 함께 근육 운동을 하셔서 근육 감소를 예방하셔야 합니다. 근육을 유지하거나 증가시키는 것이 오랫동안 다이어트에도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혈당 관리뿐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습관 관리를 위한 저의 간단한 노하우를 부끄럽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아침을 잘 챙겨 드세요. 밤사이 긴 공복 후 첫 식사는 중요한데요. 출근도 해야 하고 아이들 육아로 바쁘기도 하고 입맛이 없어서 간단하게 때우시기도 하시죠. 이때 떡이나 고구마, 미숫가루, 주스 많이 드시는데요. 떡이나 고구마, 미숫가루, 주스 같은 단당류보다는 간단하게라도 단백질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떡을 드시거나 할 경우에는 빠르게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고 곧이어 상대적으로 혈당이 급속하게 감소하여 더욱 많은 허기짐과 식욕이 발생하므로 점심을 더욱더 고탄수화물을 먹게 됩니다. 저는 주로 아침으로 삶은 달걀 2개와 무가당 두유 한 잔을 마시는데요. 바쁠 때에는 두유 한 팩이라도 마십니다. 삶은 달걀과 두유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점심도 많이 먹지 않게 되는데요. 계란 한 개당 6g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고 2개에 12g, 두유 한 잔에 12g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서 한 20g 정도의 단백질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성인의 경우 한 끼당 20g 내지 30g의 단백질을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거꾸로 식사법으로 식사를 하세요. 야채를 먼저 천천히 드시고 그리고 나서 고기나 두부, 생선 등의 단백질을 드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어느 정도 배부르게 드시고 나서 남은 반찬과 밥을 드시면 밥량도 줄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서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혈당 스파이크 없는 식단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국민음식 육개장을 두 가지 방법으로 먹고 혈당 변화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육개장에 있는 야채와 고기를 먼저 먹고 나서 밥을 말아서 먹은 경우와 육개장에 처음부터 밥을 말아서 먹은 경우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예상대로 육개장에 야채와 고기를 먼저 먹고 밥을 말아서 먹은 경우가 훨씬 식후 혈당 변화가 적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육개장에 있는 야채와 고기를 먼저 먹고 나서 밥을 말아서 먹은 경우에는 식전 혈당이 105에서 1시간 혈당이 134였다가 2시간 혈당이 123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된 반면에 육개장에 처음부터 바로 밥을 말아서 먹은 경우는 식전 혈당 100에서 1시간 혈당이 173이었다가 2시간 혈당이 122로 혈당 스파이크를 보였습니다. 세 번째, 오후 간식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으나 저녁을 너무 많이 드시게 되는 경우라면 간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무가당 두유나 그릭 요거트 혹은 견과류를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고단백 간식을 드시는 경우에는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저녁 식사를 많이 안 드시게 되므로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식사 전에 식사 준비하면서 방울토마토나 오이 혹은 삶은 달걀 등을 먼저 드세요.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10개만 드셔도 배가 불러서 저녁 식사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어요. 삶은 달걀 역시 고단백 음식으로 포만감이 있고 식욕이 감소하여 저녁 식사를 적게 드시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식후 20분 걷기 하세요. 점심 저녁을 드시고 나서는 바로 밖으로 걸으러 나가시거나 집안에서라도 걸어 다니세요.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힘든 운동이 아니어도 식후 20분 걷기만 해도 혈당이 훨씬 덜 오르는데요. 육개장을 먹고 나서 가만히 있을 때와 식후 20분 걷기를 한 경우를 혈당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혈당은 육개장에 밥을 말아서 먹고 나서 식후에 자동차로 이동한 경우이고요. 두 번째 혈당은 육개장에 처음부터 밥을 말아서 먹고 나서 식후 20분 걷기를 한 경우입니다. 식후 1시간가량의 혈당이 식후 가만히 있었을 경우에는 173까지 올랐고요. 식후 20분 걷기를 한 경우에는 145로 현저히 차이가 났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육개장을 거꾸로 식사법을 응용하여 야채와 고기 먼저 먹고 나서 밥을 뒤에 먹은 후에 바로 식후 20분 걷기까지 한다면 혈당은 더욱더 안정적으로 혈당 스파이크 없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음식을 드실 때 거꾸로 식사법과 식후 20분 걷기를 하신다면 안정적인 혈당 변화를 통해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습관을 위한 저의 간단한 관리 노하우를 말씀드렸는데요. 조금의 변화와 꾸준함만 있으시다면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정이었습니다.